안녕하세요. 평창아줌마예요. 오늘 제가 모종들을 장에서 사왔는데요. 대파 2단, 양파 1단, 또 브로콜리, 치커리는 덤으로 주셨네요. 대파가 올해 하도 대파 파동을 해서 제가 대파를 많이 심으려고 대파를 많이 사왔어요. 우선 심기 전에 이렇게 물을 흠뻑 주어서 심어야 자체적으로 잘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물을 흠뻑 주고 있어요. 양파를 심고 있는데요. 모종이 되게 실하죠? 벌써 다 자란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한 개 심어 볼까요? 대파도 양파하고 비슷하네요. 한 모종에 3개 정도 이렇게 뿌리가 있네요. 깊게 심으면은 하얀 부분이 많이 생긴다고 해서 한번 깊게 파고 심어봅니다. 브로콜리 모종이 참 실하네요. 6월이면 수확을 하기 때문에 금방 브로콜리가 열매가 맺힐 것 같아요.